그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에서 LR 주던데 그거 공석도 주나요? 이응이응. 라면.
라면을 3kg나 들고 있었다고?
Fuck you,
새끼 여기 집주인이었네. 오씨, 뭐야? AK가 얘 쏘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이 새끼 몸에 잭해머. 아싸, 잭해머. 잡긴 잡아야 되는데. 아, 총소리 내고 싶지 않은데.
Yeah, right, dog. Fucking got nothing on me, you little.
나 분명히 방복 봤는데? 뭔데 얘? 아, 에랄 들고 죽었대요.
Wanna be here anymore.
엠빠이가 저 집주인이잖아.
오. 어디 옥상에 쏘는 거야? 어디 쏘는 거야? 아, 이걸 못 잡았어? 이게 안 죽어? 잡았다. 뒤질라고 깝치고 있어. 야, 안 열려. 안 열려.
키키키키키키키키. 개웃기노.
그러니까 지랄 발광을 하네 그냥. 운전
아니 근데 미키쿤 아직 회사임. 어쨌든 뭐 지금 내 팀 아니니까 알아서요.
안 놔두고 안에 넣어놨네. 이 치밀한 새끼. 야미 야미. 총 있네?
LR? 아, 씨, 나 총소리 두 번 들린다.
두 명이거든?
응. 펌샷에서 근접 싸면 좀 그래.
둘 다 다운.
나이스.
키 빨아라, 미키야.
나이스. 뭐 있나?
호박 4개? LR 하나 더 먹었고.
가져가.
나 LR 2개.
홀로 하나 먹어. 아니, 죽을 것 같은데.
원댓? 미키 하나 오래 못 버텨.
나 지금 뛰어가고 있어.
아, 존나 많다, 템.
그거 내 거임. 안 내 거 아닌데?
AK 라인 뒤로 뺐다.
뭐고? 그거 왜 쏨? 미친 새끼.
랜딩해라. 랜딩했는데?
어디야?
여기 앞에. 저기. 아이스 여배요? 두 대씩.
예. 하나 다운? LR 다운?
외벽 뒤 하나 갇혀있어. 나 오른쪽으로 감을게.
응, 나 왼쪽.
어야, 볼티.
다운. 잡았.
볼티, 볼티, 볼티. 그 집 온라인이다.
집이다.
어.
어. 외벽 타고. 집 째줄 수 있나?
기다려봐, 나 존나 치열함 지금. 루프 내 가게에서는 안 보여. 이 집 어제 털렸었지 않니? 다 빨았어?
어.
미니는 어디 있대?
여기. 나 민 타고 갈게.
응.
야, 3명.
아마 어디야?
한 명 dead.
어디요?
210 방향. 야, LR 들고 나와봐.
나 엠빠 들고 다.
야, 시체 빤다.
언덕 위에?
한 명 완전 low. 헤드 몸몸몸.
한 대밖에 못 맞췄다.
왼쪽 나무 뒤에 있는.
걔 다운.
쓰러진 나무 뒤에 있는데.
아, 어,
아, 한 대 더 맞췄는데? 내가?
눕는 모임.
어, 쓰러진 나무 뒤. 쟤 two time? 유황 앞에 나무에. 뒤로 뺀다.
빠진다.
One time.
끝타임. 아, 있나?
Two time. 누웠다.
누웠어?
응.
I'm friendly, sir.
같은 팀인 것 같은데? 야, 씨발, 발전소. 발전소.
무장 뭐임?
방복.
잡아.
야, 템 존나 많아. 얘들 raid하는 같은 애들인 것 같은데?
아, 이거 위에서 대기하는 것 같아. 여기 아머드 쪽에 사다리 박혀 있어요. 그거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개념이. 좋은 게 빼고 가세요.
있다, 안에.
응, 한 명 있어.
Boosting? 해줄까?
어. 아, 나 못 타.
아, 씨발, AK인데?
기다려. F1 챙겨가.
내려왔어.
어, 내려왔음. 포인트 나가.
잡았어.
나이스.
아, AK 내구도 없네, 이 새끼.
이거 계속 봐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냥. 세이브하고.
나 안 보고 있다, 밖에. 미키야.
응.
나 이거 좀 열어줘.
그 앞에 묻어놨어. 나 올라왔다. 다 못 뚫었네.
좀 야무지게 하던 앤데.
밖에 발소리 넣었지?
네.
이거 싸야겠다.
C4 하나 써야 되겠네.
응. 아, 딱 기름 많네. 나무가 없네. 풀게 원댓? 빠진다, 미키야.
뭘로?
내 앞에. <gasps> 뭐고? 야, M2.
M2 대충 먹고 빼셈. 혼자 일 리가 없는데?
야, 이것만 먹고 빠져도 개씨비득.
그거 먹고 빼셈. 시체 위치 핑 찍어놓으셈. 나
3차는 진짜 오래 걸리겠네요.
어, 씨발. 2차 맞았는데도 걸렸대. <clears throat> 어, 씨발. 3차 일주일 남기고? 백신이 발병률을 낮춰주지. 발병률을 낮춰주지 완전히 막아주는 건 아니라서.
아마도. 팩트 멈춰. 뼈 아픕니다.
아직 아니야. 둘이야, 둘. 아, 존나 아깝다. 하나 남아서 홀딩하는 것 같던데 팀원? 잡았다. 총알 7발 있어. 이게 rust지.
한번 챙겨갔나벼.
아, 근데 위에도 있어가지고 네가 죽을 수도 있어. 내가 위에를 정리를 해줘야 돼. 아, 못 잡은 것 같아. 5 히트. 있다, 있다.
잡았어? 아닌가?
방복에랄이야.
여기. 어, 방법.
잡았어?
잡았다. 하나 더.
위에?
잡았어? 내 앞에.
<gasps> 야, 유황이랑 존나 많아 이 새끼. 그럼 거기 있는 시체 빨린 건가?
좋은데?
<clears throat> 근데.